오늘은 2020년 첫 번째 주일입니다. 거의 매해 많은 사역자들이 내년에는 사역을 쉬겠다고 상담을 하시곤 했는데 2019년에는 정말로 솔직히 거의 대부분의 사역자들이 사역이 늘면 늘었지 덜 하고 싶어 한 분이 거의 없었습니다. 직장 취직이라든지 이런 불가피한 사정으로 사역을 신청하지 못해서 아쉬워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너무 훌륭한 교회이지 않습니까? 아닙니까? 너무 훌륭한 교회이지요. 2019년 은혜를 구하는 교회라는 표어로 기도하며 달려온 열매를 보는 듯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와는 다르게 안타깝게도 수많은 교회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기쁨과 감사보다는 서로 일을 안 맡으려 하고 덜 하려고 하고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고 누리려고만 하고 감투만 쓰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한 교회에는 교회학교 교사를 구하는 현수막까지 붙어있는 것까지 제가 보기도 했습니다. 교사가 되어주렴 이렇게 적어놓고 현수막을 걸어놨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지금은 사역을 감사와 감격으로 하기보다는 좀 무거워하고 하기 싫어하고 한 해만 겨우 하면 그 다음에는 하고 싶어 하지 않은 모습들로 교회들이 좀 곤란을 겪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교사의 직분을 감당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찬양의 직분을 맡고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주방 봉사를 하고 자원 봉사를 하고 차량 봉사를 하고 청소로 예배위원으로 찬양위원으로 전도위원으로 선교위원으로 행정지원위원으로 재정위원으로 봉사위원으로 항존직으로 서리집사로 성도로서 사명을 감당합니다. 모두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교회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만이 아닙니다. 가정에서, 가문 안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인간관계 안에서 한 명의 국민으로서 우리는 또 다른 사역으로 삶의 시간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달려갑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삶의 터전에서 맡기신 사명에 헌신하며 살아갑니다. 교회에서는 한 해의 사역을 맡아 헌신하기로 자원을 합니다. 그런데 왜 그 첫 마음이 변하고 1년도 채 이어지지 못하고 한 해가 끝날 무렵에는 사역이 그만두고 싶어질까요? 오늘은 새해를 맞아 새로운 마음으로 사역에 달려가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를 한 명의 사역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 뜻을 깨달아 삶의 자리에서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면서 동시에 교회에서 한 해 동안 사역으로 섬기시면서 2020년 연말이 되었을 때에는 후회 없는 기쁨과 감사가 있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본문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그의 오빠 나사로는 예수님과 매우 각별한 사이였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님은 베다니라는 작은 동네에 주로 머무셨는데 특별히 나사로의 삼남매 집에 자주 찾아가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오실 때마다 자주 그 집을 방문하셔서 주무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예수님은 그들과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하셨습니다. 삼남매는 예수님과 상당히 친한 사이였을 것 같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가 주님을 향해 뜨거운 마음으로 섬긴 것을 성경을 통해 볼 수 있고 예수님 또한 삼남매를 가까이 두시며 사랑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루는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우리 동네에 오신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열정이 넘치는 마르다는 이번에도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에 오실 것으로 생각하고 정성껏 맞이하고자 계획을 세웁니다. 마르다가 마리아에게 이야기합니다. 마리아야, 예수님이 오시는데 이번에는 무슨 음식을 해드릴까? 그러자 마리아가 대답합니다. 언니, 지난번에 예수님께서 불고기 전골 해드렸더니 정말 맛있게 드셨던 것 같은데 불고기 전골 어때? 그랬더니 마르다가 그래, 좋은 생각이야. 그런데 불고기 전골만 하면 좀 심심할 것 같은데 뭐 딴 건 없을까? 잡채? 좋아, 좋아. 그러면 불고기 전골하고 잡채하고 준비하자. 두 개만 준비하려니 예수님 좀 늦게 할 수도 있겠어. 오이 무침을 해야겠어. 오이 생채. 그래, 좋은 생각이야. 자, 장 보러 가자. 그러니까 마리아가 이야기합니다. 언니, 후식도 준비해야지. 후식은 뭘로 할까? 식혜, 수정과, 아니면 매실차. 얘는 촌스럽게 수정과가 뭐야? 후식은 아메리카노. 이렇게 하면서 정성껏 예수님 맞이하고자 메뉴를 정하고 음식 준비를 합니다. 예수님을 초청하면 예수님이 혼자 오시면 딱 좋은데, 그러면 그죠, 식비 대비 제일 좋은 것으로 대접할 수 있는데 예수님이 오셨다 하면 예수님 주변에 늘 항상 누가 있습니까? 장정 12명이 따라오지요. 장정 12명입니다. 얼마나 밥을 많이 먹는지. 어부 출신이라 가지고 에너지를 막 발산을 하고 이렇게 막 또 이렇게 배가 고파가지고, 혹시 주변에 좀 식사를 많이 드신다 하는 분 아시는 분 계십니까? 밥을 한 그릇 드시지 않지요. 다들 똑같은 분 생각하시는 건 아니지요. 밥을 몇 공기씩 드시지 않습니까? 식사를 많이 드시는 분은. 옛날에는 밥을 고봉밥으로 이렇게 커다란 밥그릇에 이렇게 밥을 이렇게 쌓아가지고 드시기도 했고, 그렇게 예수님만 모시고 싶은데 제자들까지 총 기본 13명. 게다가 예수님이 오셨다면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싶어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해서 사람들이 또 몰려들어요. 밥도 안 먹고 있는 사람들 다 굶겨 보낼 수도 없고, 일단 막 음식을 준비했다면 이만한 그릇에 음식을 어마무시하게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음식 메뉴를 정하는 것도 고민이긴 하지만 음식 양을 생각하면 준비해야 할 일이 엄청납니다. 얼마나 많은 양의 음식을 준비해야겠습니까? 열심히 시장도 보고 밤이 늦도록 재료 손질도 다 마쳤습니다. 이제 준비 작업 전처리까지 했지만 사실 제일 큰 문제는 당일 요리하는 것이 제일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예수님께 맛있게 대접하고 싶어서 음식을 하는데 미리 다 음식 해놓고 기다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따끈따끈한 음식을 드리고 싶으니까 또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음식을 하기 시작해서 예수님 오시면은 말씀하시는 동안 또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예수님께 드려야 되는, 그래서 아주 바쁜 상황이 되었습니다. 마르다는 정성껏 예수님 드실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너무 사랑해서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르다와 마리아 집에 오셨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님 잘 오셨어요. 먼 길 오시느라 시장하셨죠? 잠시만 기다리세요. 곧 맛있는 식사를 대접해 드릴게요. 하고 마르다는 예수님 보자마자 주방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손이 안 보이게 정신없이 음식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고기도 볶아야 되겠고 당면도 삶아야 되겠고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없이 음식을 하는 동안 하다 보니까 갑자기 보니까 동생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얘는 이 바쁜 와중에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정신이 있어 없어 얘가. 마리아야, 마리아야, 마리아, 마리아가 없습니다. 마리아야, 마리아, 마리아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기 멀리서 호호호호 하는 마리아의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그 주방 밖에 내다보니 마리아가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 말씀을 얼마나 행복하게 듣고 있었는지 마르다는 너무 화가 났습니다. 내 얼굴은 땀이 줄줄 흘러서 기름으로 요리를 한 건지 기름을 내 얼굴에 바른 건지 알 수 없을 만큼 얼굴은 화장이 다 지워지고 엉망진창 땀 범벅인데 마리아는 아침에 한 화장 모습 그대로 뽀송뽀송한 상태로 예수님 앞에 앉아가지고 호호호호 하면서 예수님 말씀을 즐겁게 듣고 있으니 마르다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마리아의 시선을 끌었겠지요. 마리아는 관심도 없습니다. 언니에게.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언니를 보지 않아요. 더 화가 치밀어 올라서 마르다는 결국에는 예수님 앞까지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약간 짜증난 상태로 읽어야 됩니다. 본문 39절입니다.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보시지 않으십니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마르다는 너무 억울했고 너무 짜증이 났고 화가 났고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너무 큰 일을 벌였구나 하고 이제서야 막 후회가 되기 시작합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교회학교 교사를 처음 하시는 분들의 눈빛이 어떤지 아십니까?
오늘 일부에 보셨으면 보실 수 있었습니다. 일부에 보셨으면. 교회학교 교사를 처음 하는 선생님들의 눈빛은 반짝반짝합니다. 내가 우리 아이들 잘 섬겨봐야지. 얘들을 바꿔봐야지. 얘들 많이 사랑해줘야지. 목사님 이런 건 해보면 어떨까요? 저런 건 어때요? 이런 건 어떨까요? 좋을 것 같은데요, 목사님? 하고 막 이렇게 열의가 찼습니다. 사실 이것은 제 이야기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있은 지 11년 되는 해인데요. 청년의 사역은 올해 제가 처음으로 맡았습니다. 얼마나 설레고 얼마나 긴장이 되는지 모릅니다. 제 눈이 그것을 말했는지 담임 목사님께서 차 목사 이것저것 많이 할 필요 없고 <laughs> 몇 가지만 집중해서 해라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상담을 드린 것도 아닌데 제 눈이 말했나 봐요. 제 눈이 어떤 눈이었을지 혹시 짐작이 좀 되십니까? 아마 우리 청년들은 어저께 봤을 겁니다. 제 눈에서 그 <laughs> 설레는 감정을 아마 읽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반짝반짝하면서 사역을 시작하는 우리 선생님들의 눈빛이 사역을 몇 달 진행하면 그 눈빛이 그대로 있을 것 같다 하시는 분 혹시 손 들어봐 주십시오. 그 눈빛이 변한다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봐 주십시오. 저 학생이 손을 드네요. 아동부 학생이. <laughs> 눈빛이 변합니다. 어느새 섬김의 자리에서 우리가 있다 보면 얼마 지나지 않으면 그 섬김의 자리에 있는 우리의 모습에서 마르다의 기운이 슬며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해야 할 일들은 많고 몸은 지칩니다. 둘러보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나한테 다 시키고 나한테 다 맡기는 것 같습니다. 사랑해서 섬기고 헌신했는데 신기하게도 교회학교 아이들이 제가 연락하면 받아주지도 않습니다. 게다가 담당 교역자는 자꾸 닥달하는 것 같습니다. 내 한계 이상의 일을 요구당한다 하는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교사뿐만이 아닙니다. 찬양사역자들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모든 분들이 어쩌면 한 번씩은 느껴보셨을 수 있습니다. 사역하기도 힘든데 무슨 또 항존직 교육 안 받으면은 항존직도 안 되는데 교육도 받으라고, 교사하는 것도 아침 9시부터 힘든데 교사 교육도 받으라고, 너무 무리한 것을 요구하신다 하는 생각이 한 번쯤은 드셨을 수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을 사랑해서 시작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열정적으로 달려들었던 섬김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지쳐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힘이 빠집니다. 화도 납니다. 즐겁지가 않습니다. 무겁습니다. 버겁습니다. 지금 마르다가 이런 감정 상태에 있습니다. 그녀는 너무 사랑하는 예수님을 향해 정성껏 준비한 식사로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었던 그 소중한 예수님을 향해 자신의 불편한 감정을 마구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화가 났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마르다가 이런 상황을 원한 것은 절대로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마르다의 불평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셨습니까? 아마 마르다는 이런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아이고, 내 정신 좀 봐라, 마르다야. 미안하다. 네가 너무 고생이 많구나. 마리아야, 언니 이렇게 고생하는데 너도 가서 좀 도와줘라. 너는 참 애가 그렇게 철이 없냐. 어서 주방에 들어가서 언니 좀 도와줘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겠다 라고 마르다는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마르다의 기대에 전혀 부응하지 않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1절, 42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41절, 42절 말씀을 읽어주십시오. 시작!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마르다는 얼마나 속이 상했겠습니까? 지금 마르다가 자기 좋으려고 일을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마리아를 두둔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리아가 훨씬 좋은 것을 택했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마르다의 봉사는 무엇입니까? 아무 쓸데없는 일을 마르다 혼자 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41절과 42절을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꼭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했으니 아무에게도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clears throat> 개역개정에서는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니라라는 번역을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꼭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이 질문의 힌트를 우리는 마가복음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는 섬김과 봉사를 생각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에 초점을 맞춥니다. 마르다와 같습니다. 예수님께 무엇을 드릴까 하고 고민하면서 더 좋은 것 드리고 싶다, 더 큰 것 드리고 싶다, 더 귀한 것 드리고 싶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 엄청 행복해 하실 것 같다라고 은연중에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받으러 오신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없고 이 세상에서 구할 수 없는 하늘의 것을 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초점은 언제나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시는 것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예수님께서 받는 것은 별로 관심이 없다고 하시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는 너희에게 봉사 같은 것 별로 받고 싶어 하지 않으니까 와서 말씀이나 좀 들어라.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말씀인가? 봉사할 필요 없다는 말씀인가? 봉사 무용론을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인가? 그렇게 힘 빼면서까지 교사하지 마라. 그렇게 힘들게 찬양대 하지 마라. 예배만 드려라. 그게 제일 중요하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마르다의 헌신을 필요로 하셨습니다. 마르다의 헌신이 없다면 예수님과 제자들은 하루 종일 굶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마르다의 주방봉사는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아름다운 섬김이었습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주님께 드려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주님으로부터 받아야 할 것, 가장 중요한 것, 내가 예수님과 관계하면서 받아야 할 은혜를 놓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섬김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구원을 받은 자는 세상에서 주의 일을 감당하며 복이 되어야 합니다. 나 혼자 구원의 은혜에 머물러 있는 것은 생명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양한 사역으로 부르셨습니다. 주방 봉사로 부르셨고, 구역장으로 부르셨고, 교사로 부르셨고, 찬양 사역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모든 섬김의 자리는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일이 맞습니다. 복음이 흘러가는 통로가 됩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 일을 통해서 당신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부르신 첫 번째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주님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써먹으려고 부르시지 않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섬김의 자리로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우리를 여러 가지 섬김의 자리로 초청하실까요? 바로 우리가 그 자리에서만 받아 누릴 수 있는 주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유아부 교사로 섬겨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영유아부에서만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아마 우리 교회에서 가장 생명력이 넘치는 존재가 영유아부일 것입니다. 어릴수록 생명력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금방금방 애들이 자랍니다. 그리고 상처가 나도 금방 아뭅니다. 말씀도 쏙쏙 잘 들어갑니다. 한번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걸 보여주면 계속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쏙쏙 들어갑니다. 영유아 시기 아이들과 함께 있으면 웃음이 절로 나고 나이가 많이 들은 나도 하나님 앞에서 이런 어린아이 같이 기쁨이 되고 싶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쑥쑥 자라는 아이들을 바라보면 나도 믿음에 쑥쑥 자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영유아부 교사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 내가 영유아부 안에서 하나님께 받는 은혜가 더 큽니다.
우리가 수요 예배 때 말씀을 들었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고난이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우리가 그 자리를 잘 감당해낼 때 그곳에 영광이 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그곳에서만 누릴 수 있는 은혜입니다. 찬양사역은 어떻습니까? 저는 목회를 하기 전까지는 목소리가 이래도 꼭 찬양대를 제가 했습니다. 목회하기 전에. 물론 아무도 안 기뻐하셨을 수도 있지만 저는 꼭 찬양대를 했습니다. 찬양대를 할 만한 실력이 있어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찬양대를 하면 그곳에서 찬양 드리는 것이 너무 은혜가 되어서 찬양대를 꼭 지원했습니다. 찬양대를 서게 되면 다음 주에 드릴 그 찬양, 그것이 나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계속 그 찬양을 부르거든요. 생각하고. 그렇게 하다가 찬양대에 서게 되면 찬양을 할 때는 눈물이 납니다. 너무 은혜스러워서. 그래서 제가 회중석에 앉아서 찬양을 부르는 것보다 제가 섬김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더 충성된 마음으로 찬양을 준비하고 드릴 때 누리는 은혜가 훨씬 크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제가 청년부 소그룹 가족장 사역을 했었을 때도, 교회 청소를 할 때도, 내가 교회 문서를 만들 때도 그 자리 자리마다 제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 자리에서 저에게 주시는 은혜가 셀 수 없을 만큼 많았습니다. 그리고 다 달랐습니다. 그 은혜가 사실은 지금의 저를 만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다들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섬기는 자리가 어디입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써먹으려고 그 자리에 부르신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은혜에 초점을 맞춘다면 섬김의 자리는 나를 고갈시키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특별한 은혜로 나를 채우시고 나를 세워주는 자리가 됩니다. 청년들이 사역을 지원할 때 저는 항상 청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 자리에 네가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너의 섬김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너보고 그 사역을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다. 나도 너도 없어도 된다. 단지 그곳에서 사역을 하면 네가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너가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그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어서, 그 사역이 너를 붙잡고 그 사역이 너를 세워주고 그 사역이 너를 성장시킬 것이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그 사역을 하는 것을 추천하는 것이다 라고 꼭 이야기해 줍니다. 그런 차원에서 내가 잘하는 어떤 것만이 아니라 교회 사역의 자리는 고루 섬기는 것이 사실은 나에게는 다양한 아주 특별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요소가 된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은혜 체험의 현장에서 사역을 해보시는 것도 참 좋겠다. 그리고 사실은 고령의 어르신들도 내가 무슨 생각하시지 마시고 교육부서에서도 섬겨주시고 여기저기 섬길 수 있는 곳곳에서 계속 섬겨나가시면 내가 고령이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아주 특별한 은혜를 준비하시고 부어주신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으시고 아까워하지 않으시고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달려가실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결핍으로 가득한 우리가 풍성함으로 가득한 예수님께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바칠까? 하고 생각하면 마음이 복잡해지고 분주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만족스럽게 드릴 수 있는 것이 내 안에는 절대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사역을 하는 사람의 영혼은 고갈되기 마련입니다. 지금 마르다의 문제는 그것입니다. 주님은 마르다가 주방에서만 누릴 수 있는 은혜에 집중하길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과 그분의 사역자들을 위해 한 끼의 식사를 만들 수 있는 특권과 기쁨을 놓치고 그 자리에 서 있는 나를 향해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과하고 그저 그것이 일만되어 버린 것이 마르다의 아픔의 이유가 된 것입니다. 그랬더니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작한 그 일이 올무가 되어서 자신의 마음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르다를 향해 많은 일로 분주하지 말고 한 가지 은혜를 누리고 경험하는 일에만 집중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2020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모두는 어쩌면 마리아야, 우리 오늘 예수님 오시는데 무슨 음식을 만들까 하는 눈빛이십니다. 지금은. 그러나 우리가 불고기, 잡채, 오이 무침 하느라 기운이 빠지고 무거워지고 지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 부르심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마음으로만 달려갔다가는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는 지치게 될 것입니다. 무거워질 것입니다. 못마땅해지고 화가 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마음 아프게 만드는 당사자가 예수님 너무 사랑하는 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원해서 우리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에 부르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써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자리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초점이 마르다와 같다면, 그래서 해야 할 일들만 보이고 마음만 분주하고 그래서 화가 난다면 우리의 초점을 다시 주님께로 돌리시기를 소원합니다. 섬기는 사람만 누릴 수 있는 그 특별한 은혜를 온전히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섬김의 자리에서 고갈되는 것이 아니라 더욱 충만해져서 은혜 충만한 삶이 사역의 자리자리마다 열매로 드러나는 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사시는 우리 새빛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사역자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